나는 여기. 자기는 여기, 난 여기.
밥값 내기요?
아.
저도 한번 들어.
떠나? 아, 어르신 보시라고요. 여기 집, 집주인 분이시니까 여기, 여기 세잖아요.
예, 알았습니다.
자. 여기는 앞으로도 다른 데서 또 터질 수 있어요. 여, 여기도 터졌는데,
진짜 되는 거예요?
예, 예, 바람 소리 나, 나잖아요.
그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고칠 수는 있는데, 자, 아니, 잘못하면 저 방에, 방도 파야 돼요.
아, 예.
내가 이 안에서 해보겠는데, 근데 문제는 여기 사시는 세입자 사모님이 저 방을, 아, 아, 어, 방을 안 파길 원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까지, 지금까지 괜찮다가 왜 될까? 아, 뭐 나오네?
네. 몸이 나오는 거죠.
아,
이렇게 올라오죠? <laughs> 아, 미치겠다.
거기서 이렇게 되는구나.
어이씨야. 네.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고쳐야 되나? 아, 아, 고민이다. 저, 저길 좀 더, 더 파고, 최대한 많이 파는 게 좋은데, 많이 파서 많이 갈아주는 게 좋은데, 여기 사모님 방을 파는 걸 싫어하신단 말이야. 내 생각 같아서는 저 방, 방도 파고 싶은데,
음,
그, 저 가구 드러내고. 옛날에 수리했던 데까지 저 십이 밀리미터 집어넣어가지고 싹 해주면 좋은데.
네, 네. 그쵸.
근데, 아, 근데 그렇게 해주고 싶어도 지금, 지금 삼, 여기 사모님이 세입자시니까, 내 집주인이었으면 당연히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데, 이거 와-, 완전히 불어 있으면 이거 안 들어가는데, 부속?
네.
해보지 뭐. 야, 부속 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거 만만치 않다. 일단 잘라. 이쪽도 더 파야 되겠구나. 이게 뭐야 도대체. 엄한 잡쓰레기 다 넣어놨나 본데? 에휴, 그렇지 뭐. 뭐냐 이거? 이거 뭐야 이, 이 썩을 놈들. 아, 아, 정말 잡, 잡쓰레기 다 넣어놨어. 더 이상 오고 싶지 않은데 나 이 집. 여기 나중에 여기 온수배관 다 갈아야 될 것 같아. 아.
어디까지 공부가 됐나? 아, 이거 봐. 아, 문제다. 지금 여기는 공부가 안 됐는데,
네. 저쪽이요.
음, 저 위쪽.
저기가 더 문제인데.
지금 저쪽으로 더 가면 안 되는데. 윤사장 같으면 여기서 어떻게 수리하겠어?
저요?
음,
저는 솔직히 말 방에서 파사했을 것 같아요.
방에서?
네. 아, 안 되면은. 네.
그치, 지금 이제 여기 사모님은 지금 방을 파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맞아요. 세입자니까. 맞아.
음, 여기, 여기서 끝장을 보길 원하, 원하신다고. 그래서 방에 저거 하는 것도 가구 다 드러내야 되는데. 이거 삼 인치 그라인더 좀 줘볼래?
네.
여기까지 해보고 안 되면 방을 파야지 뭐.
네.
더 이상 들어가면 이제 씨, 방에서 파야 돼. 동그랗지. 전화기 좀 줘볼래? 아우, 전화 좀 그만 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문자 메시지 보내놓고. 지금 전화 받을 때가 아니야. 이게 안 들어가면 저 방에서 파야 돼. 오, 들어간다. 다행이다.
들어가요?
어, 들어갔어. 아, 다행이다. 불면 무조건 방에서 파야 돼.
맞죠.
이, 이 날이 좋다고. 이 날이.
보실 거예요?
어, 카바, 카바도 휠인데, 날 깔끔하게 잘린다고.
네.
이런 걸로 만약에 자르면 더, 하여튼 더 깔끔하게 안 잘려.
네. 거칠게 이렇게 잘려요. 이거는.
음, 음.
그렇죠.
아, 저기다 전화 좀 해줘야지. 아, 청주. 아, 이거 뭐 해봐야 소용없는 건데, 이런 거. 아, 근데, 근데 뭐, 꼭 하고 싶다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뭐, 해야지 뭐. 누굴 불러도 할 거니까 돈 주고.
네.
예, 사장님. 사, 사장님, 바, 지금 바쁘세요?
아, 예. 아, 바쁘세요.
아, 청주에
네.
내가 보기엔 물 안 새는 것 같은데 꼭, 뭐, 저기, 거기 뭐 파보고 싶다는 거예요. 네? 뭐, 뭐 물기가 있나 봐요.
아, 예, 예, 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뭐, 사장님이 한번 보시고, 아, 제가 전화번호 드릴 테니까 한번 통화해 보시고, 내가 검사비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예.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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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막 그러니까 내가 막 가끔 막 저, 저, 전화기를 꺼놓는 이유가, 봐, 지금 이거 빨리 고쳐야 되는데
과부하 걸리시겠다. 진짜 머리가.
과부하 걸린다니까. 그리고 봐봐, 지금 내가 전화 받는 것 중에 갈 거 지금 하나도 없잖아. 응?
네.
그냥 전화만 많이 받을 뿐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내 전화기 꺼놓는 거야. 근데 그 많은 전화 중에 이제 진짜 확실한 게 간혹 나오긴 나올 텐데, 아, 너무 힘들어. 잠깐만. 아, 우리 사부님한테 뭐 드릴 만한 게 하나도 없네. 지금 전화 받은 게 봐, 없잖아 지금. 세입자가 살아요? 세입자가 사냐고요?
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 두 서너 사람이 왔다 갔나 봐.
네.
근데 그걸 찾지를 못했나 보더라고요.
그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래가지고
네.
제가 전화해간 날 어떤 사람이 왔었는데 뭐 이 층에서 해놓은
음. 음, 음, 음.
슬리브요?
예.
일 층에서 살면
그 아드님이 사는 집이 물이 샌다고요?
네,
그, 내 탐지기 가방. 응, 예. 아, 저기, 저기, 아드님이 사신다고?
네,
그러면 아드님 보고 저한테 전화를 하시라고 하세요.
네.
식사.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니, 밥.
그러니까 사장님이 식사하시게 되면,
음. 아니, 아니, 내가 밥, 아니, 내가 밥 먹게 되면 내가 얘- 얘기할게요, 사모님.
그러니까.
예, 신경 쓰지 마세요. 나 밥, 원래 잘 밥 잘 안 먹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사장님도 또 식사를 하셔야 돼요.
아니, 아니.
여기서 새는 게 맞아요?
네네.
네.
오, 다행이다. 저쪽 안 파도 돼요?
아니, 잠깐만요. 이거 해보고.
어, 어, 예.
예. 해봐야 돼요. 됐어. 잘 들어갔어. 가서, 저 컴프레셔, 아, 압력 칠로 해가지고 아, 압 좀 걸어줄래?
네. 네네.
어, 조용한데? 네.
조용해요?
음. 아, 됐고. 일단 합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와. 아, 됐어. 윤 사장이 이거 좀 치워, 치워줘.
네, 최고.
어. 어, 제이씨 칠삼칠 쓰는구나. 명품인데?
정수기 교체할게요.
응?
정수기
음. 음, 필요 없으니까 가져가고. 나는 솔직히 방을 파고 싶었는데 사모님 방을 파는 걸 원하지 않으니까. 근데 다행히 여기서 해결이 됐어요.
응, 응.
근데 앞으로 살다가 또 저 방이 됐든 뭐 여기가 됐든 또 어디서 셀 수는 있어요. 그건 감안하고 사셔야 돼. 예? 뭐 오래됐잖아요. 예. 뭐 사- 예.
지가 지가 오래돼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 사람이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 여기 뭐 여기 집주인 어르신처럼 음.
그러니까.
여기 고치면 저기 아프고 뭐 그런 거죠. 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 뭐 영원히 안 셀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네. 예. 잘하네. 그 그라인더 겁나는 사람들은 그렇게 못 하거든.
아, 그래요?
어, 가까이 손 못 가. 어. 무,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저, 좀 올라오겠지.
쉬셔야죠.
해장 한번 해야 되겠는데, 갈까?
네, 해장해야죠.
응? 나도 이제 좀, 좀 살아났어. 아까 아침에 죽겠더니만.
네, 네.
아까 모텔에서 나올 때, 아, 진짜 일하기 싫더라. 와, 근데 오늘, 오늘 진짜, 씨, 개 탔네, 오늘 윤상이랑 와가지고.
네, 네,
씨.
네.
쉽게 끝나서, 아. 욕실 파면 일이 많아. 아우. 뭔가 하여튼 일이 많아.
네.
아유, 뭐 닦아야 되고, 닦을 것도 많고.
그래도 마루보단,
아, 그래.
마루보단 훨씬.
어. 아. 씨, 내가 우리 집 욕실도 청소 안 하는데, 아우, 맨날 남의 집만 청소해주고 있어. 예?
금방 그렇게 하셨어.
아, 예. 네, 운이, 운이 좋았어.
다행이다.
운이 좋았어.
저쪽이 안 새서 다, 천만다행이네.
근데, 솔직히 뭐, 나중에 또 세월 지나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게, 여기 오래돼서, 그죠?
예, 여기, 예, 예.
배관이.
다행이긴 한데.
그래.
컴퓨터는 버리는 거야? 아, 그래요? 나 가져와도 돼요? 아, 내가, 가- 내가 버려드릴게.
어, 그러겠다.
모니터랑. 예. 내가 버려드릴게.
음.
저 컴퓨터, 모니터, 키보드 다 가지고 내려와.
네, 네. 아, 그래?
어.
음.
아.
여기 흑돼지집 있는데, 아, 식사하시고 가셔.
네? 네. 아니, 아니, 식사.
아, 사장님이 일부러 오신 거야.
아니, 네? 왜요?
일부러 저기서 온 거야, 도남동.
네, 도남동에서.
어, 어, 어.
아, 여기 건물주? 사장님, 왜 오셨지?
아, 식사 대접하고 그러려고 오신 거지.
아, 잘, 아, 예.
이게 오래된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다네?
음. 봐봐요. 만 이천 원?
그 전에 이거 막 칠천 원 했었는데,
아, 내가 솔직히, 아, 수령이 아예 통째로 바꾸는 게 낫겠다.
이거? 어떻게 바꿔?
예. 아니, 뭐, 바꿀 수는 있는데.
어, 이게 옛날 거라.
아, 사, 상황이. 아, 내 차에 이 스타일은 없는데. 내, 나는 위로 된 것만 있는데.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안 돼. 우리도 그 코브라로 하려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안 돼.
예, 예. 예, 맞아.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왜?
왜냐면 이제 나중에, 이제 또 여기서 물이 셀 거예요.
응.
예?
그 전에 그래서 여기서 세갖고 이걸 가른 거야, 다.
예. 예, 그렇지.
통째로.
예, 예.
그 철물점에 와서.
예, 예.
근데 지금은 이것만 그러는데 이거 하면 안 돼?
아니, 되긴 되는데, 근데 내가, 내가 나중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얘 고장나면 또 쟤 고장나고, 그래서 내가 이제 통째로 이 얘를 많이, 많이 천 원 주고 살 바에는 좀 더 보태서 통째로 다 사면 되긴 되는데, 일단은 내가 갈아드릴게.
아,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이 좋으셔.
네.
주인 건물 사장님이.
아, 그러니까. 아니, 내가 보통, 예.
그래가지고 식사도 계속 아까부터 계속 저기 하시는 거야.
아니, 보통, 근데 원래 이거 공통이라, 원래, 여기서 잘 안 새는데. 해보고. 네. 아니, 뭐야, 뭐, 제주 흑돼지? 아, 예.
네, 여기가 맛있어요.
네, 예, 알겠습니다. 뭐, 대리운전 불러서 가야 돼요.
그러게 한잔 하셔라.
한번 대리운전 불러서 갈까?
아주 시켜요.
그러니까.
예.
여기, 저기 사장님은 소주
그래요.
더 올
좋아하셔.
아, 그래요?
사람 없어?
어, 지금 술 드시고 집에 가실 수 있어?
음, 음, 음.
나?
네.
응.
왜 못 가?
<laughs> 택시 타고 가셔.
어, 음.
아니,
<laughs> 아니, 나는 진짜 이렇게 누수 때문에 이렇게 인연이 될 줄 몰랐어.
그냥, 네. 음, 아, 음,
진짜. <laughs> 근데 되게 좋으신 분이야, 사장님만큼이나.
누가?
음, 네, 예.
좋아.
아, 글쎄, 아까부터 그렇게,
성품이. 예, 성품이 좋아.
음, 음.
아유, 안 그러면 안 불, 암만 새도 안 불러, 나는.
예, 감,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성품이 안 좋으시.
음. 그럼 어르신은 자녀분들은 없으세요? 예?
다 계시지.
예, 뭐 하시는데요? 원래 자녀분들이 와서 이렇게 막 안 봐요?
안 봐. 음.
왜? 자녀분들이 건물에 신경 안 쓰시냐고.
안 쓰셔.
왜, 왜 그러지?
여기 사모님도
참, 애들이 뭐,
이 시- 거- 건물에 신경을 안 쓰시냐고.
사장님 자녀분들이 여기 집에 신경을 안 쓰시냐고.
음, 음,
건물.
건물?
예.
에, 관리 안 하잖아.
안 하지.
아니, 근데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내가 이 일을 하니까 내가 건물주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그럼, 안 해. 응, 응, 응,
그러면 이제, 이제 건물주 아들을 이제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응,
그러면, 아, 이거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제 그 건물주 아버님 돌아가실 거 아니에요.
응, 응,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건물이 됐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응.
예?
어, 맞아.
아무것도. 그죠? 아, 아버지 살아생전에 와서 뭐 이렇게 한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예, 예, 예.
아이, 전, 전문가가 하- 하더라도 이걸 안 해본 사람은 모르게 돼 있어, 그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음, 음, 음,
아니, 이제 나중에 사장님이 이제 더 이따 돌아가시게 되면
음,
응,
아들하고 딸이 있잖아.
음,
응.
근데 여기 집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 그거지.
그거 다 그래요.
예, 예, 예.
그래.
그리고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지금은 이렇게 저랑 어르신이랑 인연이 되는데, 이제 어르신이 어떻게 되- 되시면, 이제 아들은 그동안에 누굴 불러서 고쳤는지, 뭘 했는지 아무것도 모른다는 거지.
누구나 마찬가지.
그러면서 이제 또 새로, 이제 나랑 인연이 끊어지면, 아, 내, 아, 내가, 내가, 아, 내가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내 단골집이 있는데 연락이 안 오면, 아, 이분이 돌아가셨나?
사모님이 알잖아, 사모님.
예?
아, 맞아.
왜냐면 그 밑에 이제 자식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내 연락처를 모르니까, 어?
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요. 네. 그래서 자녀분들이 이렇게 와서 좀 보고 그래야 되는데, 그죠? 응? 뭐 사장님이 뭐 다른, 다른 사람한테 물려줄 거 아니잖아.
<laughs>
다, 자, 자, 자.
애들은 여기 집이 있는지도 몰라.
네?
어디 있는,
그래요?
<laughs> 어디?
어디
어, 사장님 뭐 감춰놓으셨구나.
아니, 아니, 알긴 알지.
어?
감추는 거 아니고,
예, 예. 네, 야, 응,
근데 워낙,
여기서 얼마나 오래 살았는데.
예, 예, 음, 아, 그래요.
음, 좀 성격이 여기서 살다가, 살다가 글로 이사 가신.
예, 예, 예. 그러니까 일찍 물려주지 마시고요. 끝까지 쥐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자, 자식들이 효도를 해요.
예, 예.
끝까지 지고 있어도 안 되고,
예. 아니, 끝까지. 예.
줘도 안 되고,
아니, 사모님이 그러더라고.
예, 아니, 그, 예.
이제 연세 드셨는데, 이거를 이제 사모님이나 자식들이
예. 음. 음.
어서
참견을 하면,
예.
이렇게 이쁜 총각을 데리고 다녀.
어, 일거리,
아, 여기요?
아, 예.
아, 예.
소일거리가 없어지시잖아.
아니, 우리 같이 일하는 사장인데 되게 동안, 동안, 동안이라서.
그러니까, 몇 살이야?
아,
예.
어린데?
아니에요.
저 나이 많, 많아요.
몇
아예,
아니,
살인데?
많아요. 아, 예, 예.
스물여덟이잖아. 아, 스물여덟. 응.
아우, 이제 스무 살 같아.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어디 가면 저기, 저기 신분증 보여달라 그래요.
세상에.
예? 어디?
아들인 줄 알겠다.
아니, 저기, 뭐 담배 사러 와도 그렇고, 술 사러 와도 그렇고, 갑자기 신분증 보여달라 그래요.
<laughs> 그래. 세상에.
예.
되게 동안이에요.
지금 결혼 안 한 것 같은데?
예, 아, 아직 안
예, 예, 예.
그치. 아직 스물,
했어요.
저도 못해, 저, 저도 못했어요.
스물여덟. 어,
스물여덟이면 아직
예.
여기 박 사장님도 안 했어.
못했어요. 안 한 게 아니고. 능력이 없어가지고.
박사님도 안 하셨어?
어.
예, 누구, 뭐, 좋은, 아니.
세상이 편하겠다.
<laughs> 사장님, 뭐, 좋은 여자 있으면 소개시켜주세요. 예. 음.
아, 요새
보통 사장님 연세쯤 되는 집, 집주인분들이 보통 엄청 깐깐한데, 고, 고지식하고.
이걸 여기다 한쪽만 놔두면 어떻게 해?
예.
근데, 틀리시네. 예.
음, 예, 술 좋아하셔요.
아, 사장님 술 좋아하시는구나. 예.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지금? 팔십 넘으셨죠?
팔십, 팔십 하나?
예, 팔십 하나.
응.
아무, 아무,
조, 좋은 기술은 기술이죠. 아, 근데, 아, 막, 때려치고 싶어.
아무나 못하는 거.
아, 막 머리 아파가지고요. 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 물론 뭐 스트레스 안 받는 일은 없는데, 예.
근데, 그럼, 그럼, 맞아요.
음. 아, 이거 하면서 살이 더 빠졌어요, 제가. 감사합니다.
어디 가서,
그 건강검진 잘 받으세요. 저희, 저희 아버님이 지금 쓰러지셔가지고 요양원 계세요.
아, 나 없다, 우리.
예.
어.
네?
지금, 지금, 예.
아, 그래서 아버지 얘기는 안 하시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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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만 계신 줄 알았어.
아니, 아니요. 아, 좋은 인연이 언제 나타날지 모르겠어요. 이게 때를 놓치고 나니까 힘드네요. 예.
그리고 때를 만나서 결혼한 사람들도 이혼한 사람도 많고, 살다 보면, 그럼요.
그렇죠. 예. 음. 못한, 못한 거예요. 옛날에 내가 능력이 없어가지고요. 예. 근데 시간이 확 흘러가고 나니까 어렵네.
음. 그러니까 좋아해준 여자 연애했을 때 싹 잡아야지.
예. 쉽지가 않네요.
밀어붙여야지.
아, 어, 아, 그것도,
<laughs>
밀어붙이셨어야죠.
아니, 아, 요즘에는요, 뭐, 옛날하고 틀려서 요즘에는 뭐 싫다는 여자한테 막 계속 뭐 어찌고 하면요, 그거 스토킹 되는 거예요.
그래.
옛날하고 틀려요.
그렇지.
예. 그냥, 음, 범죄예요. 예. 그래서, 아, 저는 뭐, 그냥 막 싫다 그러는데 막, 막 들러붙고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이제 때를 놓치다 보니까 이게 힘들더라고요. 어, 맛있네요, 이거.
음,
예, 아, 맛있어요.
어, 맛있네요.
맛있어.
아, 사장님처럼 이 스틱 운전을 잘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정말 열 번, 열 번 불러서 한, 한두 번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스틱을 하는 사람이 그걸 떠나서 저기 뭐야.
예. 네.
요즘은 스틱도 차량이 거의 없고.
예, 맞아요.
근데 왔다가 또 스틱이면 그냥 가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처음에 멋 모르고 그 대리운전을 이렇게 불렀을 때 갑자기 내 차에 딱 문을 열고 딱 보더니 갑자기 아, 전 이거 못합니다 하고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제 처음에 이제 처음에 초창기에 알았죠. 아, 이거 그 대리운전 회사에 내 차 스틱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구나. 처음엔 멋 모르고 그냥 남들도 다 나처럼 하는 줄 알고, 네? 저는 스틱 면허 시험 볼 때부터 이 운전했던 사람이라 다 할 줄 아는 줄 알았던 거죠.
근데 이게 스틱을 안 해본, 하도 안 하다 보니까 예, 잘 못하고 그걸 떠나서.
네. 그죠? 네.